아파트 매매 잔금, 이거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아파트 매매 계약은 평생에 한두 번 정도 경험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흔치 않은 경험이다 보니 깜빡하고 놓치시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꼭 확인하셔야 할 사항들 정리해 드립니다. 먼저 필요 서류입니다. 매도자는 등기 권리증, 신분증, 매수자의 인적사항이 기재된 매도용 인감증명서, 인감도장, 그리고 예전 주소가 포함된 주민등록 초본입니다. 매수자는 간단합니다. 매매계약서, 등본, 신분증, 도장입니다. 다음은 매도자가 미리 확인해야 할 사항입니다. 관리비 정산, 선수관리비 정산, 그리고 임차인이 있는 경우라면 장기수선 충당금도 정산해서 매수자에게 인수인계해야 합니다. 그리고 관리비는 자동이체 신청해 놓으신 분들이 많은데 꼭 해지하셔야 합니다. 이사 시간은 사전에 매수인과 조율해야 하지만 보통 아침에 이사를 시작해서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열두 시경에는 짐이 다 빠질 수 있도록 스케줄을 잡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도시가스, 인터넷, 정수기 등 정산과 이전 설치가 필요한 품목들도 최소 이사 일주일 전에는 미리 신청하시면 됩니다. 인수인계 품목도 미리 챙겨 놓으시는 게 좋은데요. 최근 입주한 아파트들은 챙겨야 할 품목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매뉴얼 북에 카드키만 해도 몇 종류이고 각종 리모컨도 있습니다. 미리 확인하지 않아서 이삿짐에 딸려가는 경우를 정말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매도자는 이사 후에 보내주겠다, 매수자는 안 보내주면 어떡할 거냐, 지금 주던지 돈으로 계산하고 가라, 이렇게 별거 아닌 일로 얼굴 붉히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하신 집에 전입신고를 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전출신고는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아, 그리고 쿠팡이나 배달의 민족 등도 주소 변경 꼭 하시길 바랍니다. 예전 주소로 택배 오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다음은 매수자 확인사항입니다. 잔금일에 많이 벌어지는 일 중 하나가 바로 이체 한도를 미리 체크하지 못한 경우인데요. 거의 모든 은행들이 보이스피싱 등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 계좌는 한도를 줄여놓기도 합니다. 평일 낮 시간만 하더라도 은행에 방문해서 처리할 수 있겠지만 은행 업무 마감 시간 후라면 정말 난감한 상황이겠죠. 저는 계약이 진행되면 이체 한도를 미리 체크하셔야 한다고 꼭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간혹 문제가 벌어집니다. 대출을 받아서 잔금을 치르는 경우라면 은행 법무사가 나와 있을 거고요. 소유권 이전 서류를 확인한 후 대출금을 매도자에게 입금하게 됩니다. 매도자의 대출금을 상환해야 하는 경우는 은행 법무사가 매도자의 대출은행과 통화해서 상환 계좌를 받아 처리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미리 상환 계좌를 확인하거나 은행에 직접 방문해서 상환 말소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공통사항입니다. 잔금일은 평일로 해야 하고 시간도 너무 늦은 시간은 피해야 합니다. 이유는 은행, 동사무소, 등기소 등에서 처리해야 하는 일이 있기 때문인데요. 소유권 이전 등기는 당일에 무조건 접수가 돼야 하니 등기소 마감 두세 시간 전에는 잔금 처리가 끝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잔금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수표보다는 계좌이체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아파트에 따라서 엘리베이터로만 이사 가능한 곳도 있어서 사다리차 사용이 가능한지 미리 관리사무소에 확인하시고요. 이사 시간도 미리 예약해 놓으셔야 합니다. 이사 시간이 겹치는 경우 한참을 기다려야 하는 경우도 발생됩니다. 그럼 이삿짐 업체분들이 굉장히 싫어하시겠죠. 추가 비용도 들어갈 거고요. 오늘은 아파트 매매 잔금 치를 때 주의사항 말씀드렸는데요. 권리관계보다는 절차상 깜빡할 수 있는 내용 위주로 설명드렸습니다. 잔금일엔 정말 정신 없으실 거예요. 미리 준비하셔서 문제없이 깔끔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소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